상큼한 여자들 김복녀.
장미순입니다. 반갑습니다.
모르나봐 부릅니다.
모르나봐 모르나봐 내 맘을 모르시나봐. 빨간 립스틱 바른 이유, 립스틱을 바른 이유를 모르나봐 모르나봐 정말로 모르시나봐. 빨간 매니큐어 바른 이유, 매니큐어 바른 이유를 어떻게 말로 하나 지금 내 심정을 어떻게 표현하나 이 내 마음을. 살며시 내 손을 잡아준다면 애인이 되어줄 텐데. 모르나봐 모르나봐 정말로 모르시나봐.
아, 예. 아주 두 분이 참 잘 어울리죠? 아, 정말 잘 어울립니다. 근데 그냥 약속을 하셨어요. 이쪽에 노래만 하고 저쪽에 춤만 추기로.
네, 제가 노래는 되는데요. 춤이 안 돼요.
아, 이쪽이?
예, 근데 이 언니는 춤이 되는데 노래가 안 됩니다.
아,
<laughs> 예, 그래서 제가 같이 나오자겠습니다.
아, 아 그러네요. 아, 그래도 같이 나오시면은 뭐 서로 도움이 되겠다.
네.
뭐 노래를 왜 그렇게 안 하시려고 그러세요?
아, 제가 사 년 전에 나왔는데 이 무대가 참 이 서는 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
네. 아, 그래요. 야, 그러면요.
예.
뭐 떨리고.
그래 땡을 맞았는데요.
네.
나만 지나가면 사람들이 땡 아마이간 땡 어마이가네 이래. 내가 남사시라 가지고 오늘 나왔네.
아, 그래? 아이, 그래요?
예.
사 년 전에 땡을 맞으니 지금도 지나가면 땡 oh my god, 땡 oh my god 그래요?
응, 땡 맞았네, 땡 맞았네 이러더라고.
아유, 뭐 거다가 땡, 땡도 맞을 수 있는 거지 뭐 자기는 뭐.
오늘은 아니래요. 오늘 성공을 하고 가려고요.
아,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이 기회에 그때 땡의 그 슬픔을 우리 한번 만회해 봅시다.
예.
오늘 한번 만회하고, 예. 아이, 좋아요. 예, 어떤 노래로다가 한번 도전하겠습니까?
토요일 밤에요.
좋죠. 토요일 밤에, 토요일 밤에 오늘 한번 만회해봅시다.
박수 부탁합니다.
토요일 밤에.
오늘 밤 나는 오늘 밤 나는 그대 나를 떠나가지 마라. 깊어가는 이 밤 토요일 밤에 그대 이 시간을 전 나를 버리고 떠나 송해와 미순이 사랑했던 영자와 오자. 오늘 밤 나는 그대 있어요.
자, 예, 점수 얼마나 주시겠어요?
땡님이 겼다.
박수로 한번 점수.
내가 그때 땡 했는 거 한번 다시 한번 더 하시더.
더, 더, 더.
예, 예.
야, 아이고. 요.